네, 안녕하세요. 프리형입니다. 네, 벌써 11월 달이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새롭게 12월 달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11월 달은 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좀 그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는 조금 다음 영상에서 조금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어제 장사를 하면서 정말 뿌듯하고 만족하고 정말 행복했던 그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가 장사하면서 행복하냐, 뭐 있겠습니까? 이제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이 올랐을 때 이게 행복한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어제 제가 최고 매출을 새롭게 또 갱신을 했던 그런 하루였어요. 그래서 어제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 달 반 전쯤인가 제가 오픈바를 좀 받아가지고 최고 매출을 그때 기록을 했었습니다. 93만원이란 매출이었고요. 근데 그 이후부터는 매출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80만원 이상을 제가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70만원 중후반대에서 항상 뭔가 정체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드디어 이제 어제 제가 그 정체기를 좀 깨 부셔버리고 이제 최고 매출을 갱신한 거죠. 그럼 매출이 얼마였냐? 바로 바로 100만원 에서 이제 마이너스 4만원을 뺀 한 96만원 정도 됐습니다. 일단 박수를 치지만은 사실 조금 아쉬워요. 진짜 메뉴 한두 개만 더 팔았으면은 진짜 세 자릿수를 할 수 있는 그 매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매출이 됐는데, 정말 아쉽게도 정말 리얼하게 정말 이렇게 정확하게, 네, 96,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96만 5,300원이라는 매출을 어제 기록을 했습니다. 잘했죠. 진짜 혼자 한 거 치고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고생도 많이 했고 대신에 끝난 후에 이런 결과를 봤을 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어제 과정을 좀 이야기해보자면은, 어제가 매출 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일단 12월 첫 번째 날이었는데 일단 일요일이었어요. 그리고 비가 정말 많이 오는 일요일이었죠. 그렇다 보니까 주문량이 확실히 많았었고요. 비가 오다 보니까 근데 많이 힘들었어요. 대행 기사님들도 많이 바쁘셨고 픽업 시간도 25분, 30분 정도 계속 잡혀있는 그런 상태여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직접 또 배달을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저녁쯤에 제가 처음에 좀 이쁘게 들어오더라고요, 주문이. 그래가지고 제가 배달을 하면서 오늘 이렇게 스무스하게 좀 가면은 충분히 괜찮겠다 싶었어요. 근데 이제 6시부터 딱 시작이 된 거죠. 근데 그때 제가 배달을 하고 있는 도중이었거든요. 근데 메뉴 4개가 딱 꽂힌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마음이 급해지기 시작했는데, 그때가 이제 화근이 돼가지고 계속해서 한 3시간 동안 계속 주문을 밀려받듯이 계속 하다 보니까 배달 대행도 못 부르고 결국에는 제가 막 메뉴 3개 오토바이 실어버리고 막 싣고 다니고 배달 다니고 막 이런 식으로 제가 어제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하게 좀 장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쩔 수 없었어요. 진짜 메뉴 첫 번째 거 하나가 밀려버리니까 이걸 대행을 부를 수도 없고 하다 보니 제가 직접 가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판단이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두세 번, 세네 번인가 거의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메뉴 주문도 그 재료도 떨어지기 시작하고 주방도 정리도 안 되고 자꾸 이렇게 배달만 다녀왔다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정말 저 장사 잘 되는 가게들이 흔히 하는 주문량이 밀렸을 때 하는 그 일시정지를 제가 3개월 차에 제가 진짜 과감하게 한번 했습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일시정지를 한 상태로 한 30분 정도 주문을 안 받은 상태로 배달을 다 다녀와서 주방 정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재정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아무튼 그때 만약에 그때 정지를 안 했으면은 100만 원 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넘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아쉽긴 한데 그때 만약에 정지 안 했으면은 아예 망했을 거예요. 진짜로. 여러모로 배달도 못 가고 욕도 먹고 리뷰 막 별 한 개 달리고 막 그랬을 겁니다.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어제 그렇게 마무리를 잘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어가지고 정말 고생했던 것만큼 진짜 결과가 나온 거라 생각하고 정말 만족스러운 그런 하루였습니다. 근데 어제 진짜 장사하면서 확실히 비 오는 날, 정말 이런 날에 주문이 몰렸을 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혼자 이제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하시려는 분들에 있어서 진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어제 메뉴 47개를 했는데 제가 대행을 13개를 불렀습니다. 진짜 나머지는 제가 진짜 다 직접 배달 갔어요. 진짜로. 근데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짜로. 와, 한 번도 쉴 틈도 없이 계속 뭔가를 해야 되는 거고 항상 쫓겨 있어야 돼가지고 마음도 급하고 그렇다 보면 사고 위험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대행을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대행 불러봤자 진짜 1시간 넘게 아마 걸릴 겁니다. 고객님이 받으려면. 여러모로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죠. 그렇다 보니까 정말 근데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때쯤에 주방에 한 명의 직원이라도 있으면은 좋겠지만은 아직 그럴 만한 이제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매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정말 여러모로 차라리 준비를 많이 해놓고 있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점을 항상 고려를 해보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12월 첫 번째 날부터 해가지고 최고 매출을 갱신하면서 좀 출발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월요일인데 그래서 20개 좀 넘게 지금 주문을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연말이라 좀 주문이 늘까요? 근데 아무튼 이번 달은 제가 사실 첫 번째 날, 두 번째 달보다는 매출이 좀 더 많이 올랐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 욕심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좀 이번 달도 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또 목표가 생기죠. 일단 세 자릿수, 그리고 혼자 배달샵 운영하면서 얼마나 최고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지 좀 그런 것도 한번 달성해보고 싶은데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진짜 지금 무릎 시려 죽겠어요. 진짜 새벽에 배달 가면은 이제 옷을 한 4겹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몸 조리 잘 하시고 저도 건강 잘 챙기면서 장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